쉴드 셀 좀 있으신 분, 저 두 개밖에 없는데.
나 네 개, 나 여덟 개 있어, 여덟 개.
네.
좀 줄게.
내놔, 빨리.
아, 진짜 개싸가지 없네. 두 개만 준다. 네 개 주려 했는데.
제발 두 개만 더 주세요. 빨리 두 개 더 줘. 싸우러 가자.
경고. 링이
나 궁 있는, 어? 저기 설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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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렜다.
적 발견. 멀다. 링.
약한 애부터 때려. 어, 뭐야.
총격받는 중이다.
뭐야.
아, 씨, 왜 나한테만 그래.
이.
저쪽에 방어하는 차.
재밌다.
다운. 한 스쿼드임. 아니 아니 좀, 좀 내려와서
두 번째 분대가
아, 위에
아,
우리를 쫓고 있다.
반대쪽에서도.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대기점 방출.
일단,
나 갔어. 나 일로 갔어. 나 일로 갔어.
뒤에도 있어요.
레이스 큐 뺐고
뒤에 붙어요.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올라감.
잡았다.
두 명 다운이에요.
이거 와요, 와요, 와요.
발견. 공습이 온다.
회복부터 해야 돼.
빼자. 이러면 이러면 쭉 빼자.
있잖아.
쭉 빼요. 고객님 혼자예요.
아, 나, 나 그거 맞았어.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이다.
가실?
하나 발견.
저기서 싸우는 것 같은데? 저 이거 레이스 그 쉴드 셀만 좀 털어갈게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없어서.
여기 데스박스다.
살짝 바빙 살파.
나도 없어.
뒤로 나로.
여기 뭐가 네 개 있어.
한 스쿼드 한 스쿼드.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나 빠져야겠는데, 이건?
쟤를 갑바가 다 흰색 갑바예요.
빠진.
공격받고 있다.
레이스 살파.
실드 충전 중이다.
뛰어볼까? 아크스타 투척. 실드 충전 중.
쟤를 그렇게 안 강해요 근데. 일단 자기장 들어갑시다.
어, 뭐야, 독, 독 밟았다.
실험체를 잡았다.
죽었다, 한 명.
어, 자기장 일단 들어갑시다.
치료 중.
쟤를 살릴 수도 없어.
한 명 죽었어요.
뒤에 붙는 소리 난다.
핑콘이 앞으로, 제가 맨 뒤로 갈게요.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저 위에 있다, 위에.
어디?
어, 근데 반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파트 위에?
뒤로 가면서 템짜게.
적 발견.
음,
장전 중.
날 안 보여.
노갑이에요, 노갑. 일단 노갑이에요, 쟤.
총 맞고 있다.
뒤 하나 더 있고.
와, 나 좀 세게 맞았어요.
괜찮아? 이건 궁 연계. 호라이즌이랑 궁 연계.
공격.
하나 짤.
차.
쉴드 셀인데?
하나 뺄게.
실험체를 잡았다.
풀고 하죠?
다 끝, 다 끝, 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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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먹고 갑시다. 아, 씨, 가방부터 만들어야겠다.
왜 이렇게 느낌이 구리지? 역시나!
왜 역시나죠?
좀 느낌이 구려가지고 뒤에 가서 한번 써봤거든요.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왔어요, 적팀?
공격받고 있다.
어.
네.
왔어요, 이미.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이쪽 집에 둘이었어요 일단은.
실드 충전 중.
그리고 일단 빨리 배낭부터 먹어 이거.
난 가 안 나옴.
내가 커버해줄게.
여기서 작업자 좀
만들지는 말고.
야, 쟤네도 먹혔다.
가스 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쟤네 쌈 싸먹혔다. 쌈 싸먹혔다, 쟤네.
쌈, 쌈 싸먹겠다.
장전 중.
호라이즌 사망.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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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뒤, 우리 뒤.
친구들, 내가 뛰어들었어.
오, 쌈 싸먹힌다.
총 쏘는 중.
쟤 밀어야 돼. 우리 미, 쭉 가야 돼, 이거. 괜히 쌈 싸먹힌다, 우리도.
징, 실드 충전 중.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갑바 깼고 반피해요.
적에 대해서 케어.
와, 맞았는데 안 맞는 거 봐.
실드 충전할게.
풀 밀각? 알풀 밀까요? 그냥 차라리? 이제 두 명인 것 같아.
그래, 궁 쓰면 가능.
힘들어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아씨, 왜 안 올라가지, 이거.
아,
충격받는 중이다.
황동이? 어, 그걸, 그걸 한다고?
아, 나 죽었어.
당했어.
잠깐만 이것도 수산어.
어, 이거, 이거.
일어나, 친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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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괜찮아요.
아, 이걸 좀.
처리했어.
실드 충전 중.
뭐지? 나 갑자기 부자 돼요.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아까 만들어 놓은 거 하나 있었는데.
올라올 수 있어요. 짜잔. 마술.
짜잔, 더 생겼네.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여기 아래 있는데?
요 안에 있어, 요 안에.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아.
아, 브랭님 혼자예요, 브랭님 혼자예요. 쭉, 쭉, 일로 오세요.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쏘고 있다.
차지죠?
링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탄 없다.
뭐야, 내 뒤에, 내 뒤에 두 팀 있는데?
다음 링에 들어왔다.
뭐야.
그나마 다행이군.
저기도 있어요.
하나 발견. 가깝다.
저기도 있어, 저기도.
거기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일로 와봐.
어, 너무 끊기는데?
하고 있잖아.
너무 심한데, 이거?
가스함정 설치.
아, 나도 지금 빨간색 떴는데?
실드 충전할게.
이거 닦을 거야?
분대에게 공격받고 있다.
가야 돼 이거.
아, 뒤에 쏘는데?
아, 나 아프, 씨.
실드
어디서 맞고 있는지 모르겠어.
잡았다.
뒤에 왔어.
나 죽기 직전이야.
부상 치료 중이야.
커버 조금만.
음.
실드 충전할게.
쟤네 딴 팀 싸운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아래, 아래로 갔다, 얘네.
장전 중.
나는 아래, 아래 시간 더 떨어졌다.
난동꾼을 처치했다.
이거 일단 피 회복템 좀.
꽤나 만족스럽게 한 놈 죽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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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템 줬어.
뭐야, 왜 바로 앞에.
쏘는 중.
그래서 오, 나 죽게 생겼어요. 그래 와가지고 빨간 갑바 먹어 이거.
아니, 아니, 지금 바로 앞에 있어.
잠깐만요, 혼자 계세요, 지금. 네 분 됩니다.
십 초 저쪽에서 목표를 찾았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 팀 저기 있어요.
공격.
노감, 노감, 노감.
공격받는 중이다. 장전 중.
아, 딱 잠깐만. 내려갈게요, 그냥. 뭔 난리 났냐, 여기.
뭔
그래서, 아, 잡으러 안 가도 돼, 근데.
어디 있어, 얘?
수, 수류탄 좀 챙겨갈게요.
얘 어디 갔어, 근데?
요, 요, 요쪽으로 왔어, 요쪽으로.
이쪽에 바보 한 놈.
실드 충전 중.
안에 있다, 안에 있다. 브렉 뒤. 어.
어.
가스함정 설치.
우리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실드 충전 중. 이쪽에 바보 한 놈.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아래 아니에요?
여기서 놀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딱, 우리 여기서 놀아야 될 것 같아, 우리 여기서.
핑 찍었을 때 아래였는데 핑 찍었을 때 아래였는데.
이쪽으로 두자고.
우리 여기, 여기 아래 숨어야 돼, 여기 아래.
이쪽으로 가야 해.
여기도, 여기도 뭐라 깔아줘.
어, 우리 여기로 왔어. 브렉 어디가?
아니, 거기 너무, 위- 너무 얇은데? 좀 넓게 써야 돼.
아, 글로? 근데 글로 가면은 트랩이 잘
트랩 설치 완료.
아, 그럼 양, 양각 먹던, 양각 먹어놓던가.
되려나?
어차피 우리 위에 이거 해결해야 돼.
어, 뒤, 응. 아, 다 같이 내 Q로 올라와도 되긴 하는데 굳이 내려갈 필요, Q 쓸 필요 없죠?
저 아래 한 놈인데. 아래쪽 놈 보이죠?
공격한다.
이득 봤어요?
아니, 아니야. 이십이밖에 못 갔어.
아니야, 펭귄 또 혼자 가잖아. 또 혼자 가잖아. 또 혼자 가잖아. 아니야, 혼자 가잖아.
빼, 빼, 그냥 빼, 빼.
어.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의료 완료.
쟤는 안 내려올 거야? 이거 코스티 Q 좀 몇 개 챙긴 다음에 다 같이 쭉 하고 올라가야 돼요.
이미 세 개, 이미 세 개예요, 이미 세 개. 이거 제 궁 깔면서 싸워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궁을 먼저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먼저 뿌려야 돼.
언제 가시?
아, 이렇게 위로?
응.
그냥 바로 가죠? 뿌립니다.
고.
가자.
가스를 설치했다.
아, 위로 뿌렸어.
힘들어하지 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예.
궁, 궁 각도 예술이었다.
우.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